네, 안녕하세요. 하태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드 설계 마크 게임이 아닌 장난감을 소개해 볼 거예요. 요즘에 인기가 많은 가면라이더 위저드드라이버 구입은 홈플러스, 홈플러스에서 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가보니까 딱 네 개 남았더라고요. 비스트 드라이버는 딱 한 개 남았고 비스트 드라이버가 더 쌉니다. 네, 일단 제가 이거, 제가 이거 다 까면서 일단 조립은 다 해놨어요. 네, 레드 가루다도 있습니다. 가루다. 가루다, 아, 아, 제가 제대로 조립을 안 했네요. 제대로 조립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디럭스 드라이버고요. 뒤에는 뭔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볼펜, 네, 볼펜은 아니지만, 아, 여기 뒤에 있는 끝부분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됐습니다. 이렇게 작은 배터리 에이에이에이가 세 개 있으면 됩니다. 다시 이걸 닫고 카메라로만 보려고 하니까 너무 불편하네. 음, 됐습니다. 이제 여기 거 뒤에 거를 켜줍니다. 키면 불이 들어오면서 <clears throat> 가면라이더 위저드의 주인공 한소 아시죠? 한소와 안에 있는 그 팬텀이 드래곤이거든요. 그 드래곤의 소리가 납니다. 이제 변신 모드로 하겠습니다. 일단 변신 모드에서는 일단 기본으로 잠시만요. 플레임 드래곤, 플레임 위저드링은 다 조금 높아요. 아, 바로 앞에 있었네요. 하하. 네, 이게 플레임, 플레임 위저드링입니다. 고글을 끼든 안 끼든 그냥 소리는 그냥 지장없어요. 하지만 더 멋있겠죠? 네, 이건 워터 드래곤. 아니, 워터. 그리고 이거는 킥 스트라이크. 잘 보시면 안 되겠지만, 진짜 이거가 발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드래곤이에요. 그래서 킥 스트라이크라는 거고. <clears throat> 이건 가루다랑 같이 샀을 때 준 가루다 위저드링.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쪽 거가, 이쪽에 있는 레버가 위로 가면 변신이고 밑으로 가면 이런 소환하는 거. 필살기. 일단은 방향은, 잠깐만, 왜 켜져? 방향은 소리가, 소리 있는 거가 위에 있어야 돼요. 네, 이제 보여드릴게요.
받는 거랑 똑같아요. 이런 소리가 납니다. 네, 그냥 워터는 그냥 말대로 그냥 워터입니다. 제가 벨트를 메고 다시 보여드릴 건데요. 그건 끝나고 마지막에 하이라이트로 할까요? 일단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불. 아, 이제 됐습니다. 이제 됐네요. 배터리 너무 많이 썼나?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가루다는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입니다. 제가, 제가 가루다를 다시 만들어 볼게요. 네, 가루다를 완성시켰습니다. 아, 아 맞다. 이렇게 쓰러지지 미다를 없으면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아, 잠깐만요. 네, 다시 했습니다. 제 형아가 전화가 와가지고. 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네, 일단 특별 하이라이트. 일단 위저드링이 네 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가 킥스트라이크 위저드링입니다. 네. 불에 따라 물에 따라 소리가 달라요. 지금 불이고요. 이렇게 됩니다. 만약 물을 하고 있을 땐 킥스트라이크 위저드링이 소리가 다르게 느껴지죠? 그래서 이번 가면라이더 위저드는 일단 설명 끝이 났고요. 그 다음 벨트 그거 제가 매수하는 거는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젠 요괴워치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요괴워치가, 요괴워치가 있긴 있는데 좀 고장이 나가지고 제대로 작동이 안 돼요. 어쨌든 요괴 메달은 잔뜩 있는데, 요, 어떻게 요괴 메달은 잔뜩 있는데 딴 건 없지. 어쨌든 일단 제가 저번에 뽑기에서 걸린 전 전파신이 있습니다. 일단은 전원을 켜고 제가 이거 빛까지 고장나서 잘 안 떠요. 됐고, 어 맞다, 오늘 요괴워치 본방송에 나왔던데 보세요. 제대로 작동을 안 하거든요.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고 하면서
그게 아, 그게 아니야.
이렇게 작동돼요.
그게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어, 됐다. 뭐지? 오작동이 많이 일어납니다. 어, 됐습니다. 아, 따끈따끈 왜 나와? 됐습니다. 아무래도 특별한 거를 보여드리겠어요. 아무래도 무산양 보여드릴게요. 무산양 코드. 코드가 아니라 그냥 이거 뒤에 플라스틱 있죠? 그것만 개조하면 돼요.